안 해주세요?
해줄게요. 그거 숙제야.
아.
자, 어제 숙제 검사 꺼내보세요.
숙제가 뭐야?
뭐야?
숙제 셋째짜리 오는 거예요? 아니냐?
네.
야, 이거 숙제야 이거?
다 있어?
이거 밑줄 쳐져 있는
아,
이거 이거
거잖아.
맞다. 이거 숙제였지?
밑줄 쓰면 안 맞아서.
아니다 아니다.
이거 숙제였어?
이거 이거 만든 게 숙제야?
나 이거 받은 적이 없는데?
숙제라고?
너 받았어?
너무 안
어제
헐.
야, 니 이거 받았어?
시험이 아니라?
어.
나 안 받았는데?
다 받았어.
나 안 받았어요.
나도 줬어, 어제.
쌤, 안 받았어요 저.
넌 어제 안 왔으니까 그렇지.
어, 나 안 받았는데? 헐, 나 이거 받았어?
모름. 아니 근데 받아도 안 했을 거야.
나 안 받았어.
아, 어제 너무 피곤했어.
해온 사람.
저 어제 했잖아요.
어, 네 명.
어, 나 어제 못 찾았지. 나 안 받았어.
나머, 나머지, 나머지 네 명 오늘 하고 가라.
전 터진 두 명이서. 뭐? 뭐 먹고 싶어?
아, 나 진짜 안 받았는데?
쌤, 하고 가라고요?
어.
아, 쌤, 저 어제 안 왔잖아요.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넌 영상 보고.
행복해.
안 온 사람은 만나고.
네. 아, 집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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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보면서 할게요.
그래. 어.
Imagination 써져 있는 거.
아니, 이거 왜, 왜 받았지?
왜 받았지?
그런 거
몇 시에 끝나고?
아니, 아니.
개빨리 끝나? 시험도 봐?
자,
이거.
삼가요.
아, 기억이 안 나지.
시험 며칠 안 남았다.
이거 이거 틀린다고? 너무 꿀.
자, 일단 설명 듣고 쓰자. 자, 일 번. 자, other customers in the restaurant. 그 식당의 다른 고객들은 other가 뭐니, other?
아,
다른.
다른. Another도 다른인데 왜 안 되죠?
이거 세 개.
그러, 어? Another는 뒤에 무슨 명사? 단수명사. Other는 뒤에 복수명사. 오케이? 이건 복수지, 복수. 그래서 other. 그 다음 동사. 자, seemed surprised. 놀라게 보였습니다. Surprised. Surprise가 감정 동사. 주어가 사람이면 뭐부터? Ed 붙죠? 어. 놀라게 보였습니다. 그 다음 to see 해석.
거기.
자, 감정의, 감정의 형용사 뒤에 to가 오면 뭐야?
감정의 원인.
그쵸? 뭐뭐 해서 뭐한 인이죠. 봐서 외국 관광객들이 그 음식을 너무 많이 즐기고 있는 것을 봐서 놀라게 보였다. 오케이? 자, enjoying ing 빼면 돼, 안 돼?
돼요.
예요.
되죠? See가 무슨 동사?
그러니까.
지각동사. 어. 정리하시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넘어갔네.
화이트.
이거 너무 연한데?
어떤 거?
너무 연한데?
아,
뭐 되게는 아니고 좀 연한.
아, 그냥 칠판에
쌤, 그럼 이거 시험 봐요?
어, 길다. 아, 아, 나 그거 쓰는 거 지금.
어.
아, 그냥? 그러면 여기 살짝 하고.
이게 뭐야? 다 썼니? 자, 넘어간다. 제일 쉬운 거 이 번. 여기까지는 별로 안 중요해. 자, admission fee 뭐죠?
입장료.
입장료. 입장료는 높았습니다. 하지만 요건 해석이 중요하지. 어이, 해석. 자, it was worth every penny. 해석. Be worth가 뭐야?
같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러면 그것은 모든 돈의 가치가 있었다. 무슨 말이야?
이거 들어가자.
비싼 값 했다. 돈 들일 가치가 있었다. 그렇죠? 솔직히 요것만 외워도 돼요. 파란색. 여기 별로 안 중요하고.
파란색이 어딨어요?
파란색.
그 파란색이에요?
어, 여기.
내 생명이 파란색이야?
나 안 보이네.
아, 잘 안 보이는 거지.
이거 봐, 색깔 봐. 아, 이거 완전 머리 약간
연지야, 넘어가자 한번. 수아야!
아, 보이나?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좋아.
넘어갈게요. 아이고.
민지 졸려.
앞에, 옆에 앉아, 앞에. 앞에 앉아도 돼. 여기 끝에 앉으면 되겠다.
강화.
앞에 하기 싫어? 자, 삼 번이요. 자, 이거 좀 어렵다. 삼 번. 이거 별표 치자, 별표. 별표.
강았어.
자, 칠판. 우리는 읽었다. 책 속에서.
이장.
괄호 치면, 괄호 치면 뒤에 that절이 read의 목적어죠. 그쵸? 요거를 읽었다. That절. 자, a king named 사하자한? 어, 사하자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한 왕이 had는 무슨 동사?
사요.
그치, 사역동사, 오형식.
투, 투,
그래서 요게 목적어, 요게 목적격 보어죠? 그러면 잠깐 집중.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로 뭐가 오지?
투나 두나
원형.
능동, 그치. 능동이면 원형, 수동이면 피피. 그럼 봐봐. 타지마할이 진이 지어 지니 지어 지지.
저요.
무슨 동? 수동이니까 build의 피피, built죠. 요게 핵심이야. 해석, 해석. 타지마할이 지어지게 했다. 그 다음 숙어 in memory of가 뭐지? 누구누구를 기념해서, 그의 부인을 기념해서, 추모해서.
주모.
응? 강았어, 강았어. 나 건드리면 안 돼.
이제 우리 수업 몇 번 남았지?
안 보여.
세 번.
얘네 빼고 수 세 번, 세 번 남았나?
네 번.
고맙어.
시험이 무슨 요일날 시작이지?
목요일이요.
목요일날?
수요일.
수요일 아니야, 수요일. 그럼 얘 수요일날 못 오지.
네, 당연하죠.
그치? 그 목요일날 시험 볼 거 공부해야지. 그치?
수학, 수학.
그치? 그 수학 공부해야지. 그럼
별. 아, 그렇네요.
그럼 두 번 남았네? 아, 세, 세 번 남았네?
세 번.
음. 세 번 뭐 하지?
이제 다음 주에 저희 네 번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다.
아, 니네 말고 너 여고.
쭉 그거 복습해요, 복습.
네.
본문.
어?
본문 쭉 복습해요.
어?
그러니까 본문 아,
네 번 할걸. 아니, 주말 덮자.
바로 본문.
그러면
문제 풀고 빨리 푸는 사람 가요.
문제 아니 얘들아, 선생님이 한 번 더 설명을 해도 어제 얘기했듯이 그 동영상에 나온 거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네, 그럼 저희 몇 번이에요?
근데 동영상 보는 거랑 달라요. 졸려요, 동영상 보면.
그럼 동영상 왜 찍었어? <laughs> 아이씨.
그건 인정.
아이씨.
아니, 여섯 시간에 보려고 했는데 자고 있음.
내가 내가 녹음기냐? 씨.
자고 있음.
쌤, 나 그러면 잘게요.
우와.
아니야.
안 돼?
어, 그래, 네.
헐,
야, 영어는 무슨 요일이지?
화요일 마지막
영어 화요일 날이구나.
괜찮아요.
야, 그럼 미리 얘기하자. 미리 월요일 날 직보하는데 몇 시까지 올래? 영어 시험 보기 전날.
월요일날?
월요일 날 두 과목 봐요.
월요일 날 일찍, 일찍 그냥 할래, 일찍?
네, 완전 일찍부터 완전 늦게까지 해요.
한, 한, 한 시, 두 시 할까?
King.
네?
끝나자마자 밥 먹고 바로 오라는 소리.
한 시?
어제 우리 영어 몇, 며칠이야?
아니, 두 시, 두 시.
두 시?
영어가 마지막 날이야?
야, 그럼 두 시 하자, 두 시.
아, 몰랐어.
영어 시험 전날 두 시.
다행이다. 마지막 날이래.
그럼 목요일에 오는 건가? 근데 수학이 끝나고 우리 우리 준비
아직 모르겠어.
어?
좀
아, 있었구나. 자기 그거 망해서.
수학
아, 있었구나.
영어 영어 안 하는
전날 한 두 시에. 넌 수업이나 빠지지 마, 이씨. 이씨, 왜 수업도 안 하고 있어. 자, 사 번이요.
돌덩이.
별표. 야, 별표 진짜 외워라. 자, 그는 어이, 꼭 나와, 꼭 나와. Must have 피피. 뭐야, must have 피피.
뭐 했으면 틀림없다.
그치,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자, 해서 그는 정말로 그녀를 사랑했었음에 틀림없다. 여기 해석해봐. To honor her. 해석. 그녀를
예, 개우?
honor, 기리다. 그녀를 기리? 에이, 부정사가 추측어랑 쓰이면 해석 어떻게 하니?
뭐뭐 위해.
너무 하다니.
어, 그렇지. 하다니. 판단의 근거. 선생님, 추측어가 뭡니까? 추측어 뭐죠? 두 개. 뭐뭐임에 틀림없다가 뭐야? 지금 나온 거. Must.
Must.
반대. 뭐뭐 일리가 없다. 뭐뭐 일리가 없다. 캔낫이야. 이거랑 쓰이면 이 뜻이야. 그래서 일단 해석. 영준아, 그녀를 길이 다니 그런 멋진 방식으로. 자, such 뒤에 어순도 기억한다. Such 뭐죠? 어, 형용사, 명사. 자, 세 번 따라한다. Such 어형명 시작. Such 어형명 마지막 시작.
선수요.
Such 어형명 마지막 시작. Such 어형명.
선수요.
음.
야, 이 이분야 개똥인데?
아, 진짜 안 보여요.
야, 이러는 때마다 양말 마시고.
이것도 써, 이것도.
이거 이거 나머지
이럴 때마다 양말 마시고.
아, 또
그러니까.
아, must 맞아 맞아 맞아.
네.
아니, 안 보이면 진짜 괜찮아져.
캔디.
내
뭐가 안 보여?
돈 얼마? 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인대요.
나 얼마 나 지금 나 지금 나 새로 나온 거 지금 다
여기가?
네.
써야 돼? 응. 얼마 써야 되는데? 아니 얼마 쓸 수 있는데? 어? 나 다 쓸 수 있어.
그럼 어떡하지?
나 천만 원까지 쓸 수 있어.
부를 거예요.
사실 모았어.
불을 끄면
콘서트 가려고.
불 끄면 전체가 다 안 보이는데?
아니요, 앞에만 끄면 되잖아요.
그 저기는 끈 상태고 여기 켜, 연결 꺼봐 같이.
뭐 먹고요?
한번
한
아래 거.
바꿔봐.
개씩 꺼보고 껴주면 오.
꺼봐.
아, 안 보임.
음.
근데 진짜 레알 안 보임.
더 안 보이잖아. 켜보네.
켜보세요.
킨 게 훨.
어, 보임, 보임, 보임.
어.
뭐야?
야, 야, 추측을
아니, 이거, 이거, 이걸 뜨는 게 나을 듯.
켜도 잘 안 보이지만. 켜도 잘 안 보이지만.
넘어간다. 자, 오 번이야.
저도 몇 분?
별표 아니야.
아.
자, 오 번은 어디까지가 주어니?
네.
사선, 사선.
어제 앞에까지.
여기까지가 주어다.
강.
자, 그럼 보자. 자, one of the things. 것들 중에 하나. 그 다음 명주동이다. 명주동. 명주동. 여기는 관계사 생략. 일단 봐. 그래서 요렇게 꾸며준다. 자, 같이 해석하자. 시작. 우리가 정말로 흥분했던 것들 중에 하나는, 여기까지 주어 딱 한 단어 찍어봐.
뭐야?
One.
Things one.
One.
그쵸? 주어는 꾸밈을 받는 말. Of 이하가 one 꾸며줘. One이 주어지. 그래서 단수니까 was니 were니? Was야. 그 다음 물어볼게. 여기서 riding은 동명사야, 현재 분사야?
현재 분사.
타고 있느냐, 타는 것이야?
타는 것.
하는 거.
타는 것. 무슨 사?
동사.
동명사예요. 낙타를 타는 것이었다. 사파리에서. 문명과 멀리 떨어진 사막의 사파리에서. 여기
이건 어 잠깐만.
삼 과는 일 과보다 쉽지 않아. 그치? 일 과가 어렵지 뭐 삼 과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Civilize.
오늘 니네 숙제 검사 받고 가라. 교과서 숙제 다 해왔지?
아니고. 나, 나, 나 썼단 말이야.
맨 마지막 거라고 이거. 응? 맨 마지막 거야?
소화 없어 봐 여기서.
뭐?
네.
써?
너 C C
네.
했어?
빌
아니요.
여기 등 등수도 해서 팔아? 안 가고.
둘 다고요.
이거? 어.
엄청 헤어스타는 되잖아.
마지막? 어.
그래? 아, 그냥 하고 하고.
시험 볼 것도 많고.
그거지, 그거지.
Civilization?
넘어간다.
아니요.
어.
Civilization?
영균아, civilization 뭐야?
성악수.
씨발.
어? 뜻 몰라? civilization.
문명.
어, 그렇지.
분명.
컹스.
씨발.
안 되는데요.
멍청이들 이걸 모르다니.
쌤, 아이 뭐 저거 어떻게 할지 물어보고 있었는데.
근데 그거 같아갖고 소름
아,
음.
돋아갖고.
아니 아니.
발음 잘해야 돼. civilization.
씨벌.
아. 그 다음 육 번. 별표를
하지 마요.
왜, 왜 이렇게 연해졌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컹스.
그러니까 갑자기 연애지.
별표가 벌써 두 개임요.
어, 쌤 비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하지 말자. 몰라, 몰라.
갑자기 연해진 것 같은데.
몰라, 나도 모르겠어. 이거 갑자기 흐려지는지.
빡빡해서 반응 아니야?
마마 절, 절약 모드 절전.
야, 그런가 봐. 이거는 무슨 구문이야? So?
So that.
네.
That 구문. 야, 한꺼번에 해석. 시작.
이게 너무
공기가 너무
건조해.
건조해서.
건조해서 대기하다. 나는 마셔야만 했다. 뭐를?
물을 자주.
아니구나.
물을 자주. 어, 별거 없죠?
이런 아, 맞다.
아니, B랑 T를
아니
그럼 다, 다 삼 등급 맞는데?
돈이.
나 삼 등급 할 수 있어.
B랑 T를 헷갈리네.
안 돼.
나 정자체를 못 쓰겠어. 큰일 났네.
적도.
나는 저, 그, 그
차도.
어.
중학생 때까지 만약에 했었거든?
독조차도 안 돼? 응.
근데
넘어갈게요.
아, 컹스.
그때부터 안 보면서
아,
적도, 적도차도.
너가 뭔가 나한테 써야 될 것 같은 거임.
응.
그러니까 뭐지?
아, 동지를 만났다 이거야?
다 했어.
해본 적.
자, 별표. 별표.
애들이 다 이상해.
진짜.
근데
열 맞다.
자, 이거는 제일 어렵죠?
나도 못하는 봤는데.
잘 봐.
내 다.
자, 일단 해석하고 고개 드시고. 자, 시작.
응,
함께 우리 다섯 명은 경험했었다. 뭐를?
이때
Unforgettable. 잊을 수 없는 것들을. That은 무슨 사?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이렇게 꾸며줘. 자, few people of our age. 우리 시대의 few가 뭐야? 거의 없다. 부정이야. 우리 시대의 사람들이 거의 여태껏 심지어 생각해 본 적조차 없는. 해석돼? 이거 어렵다. 자, 중요한 게 여기는 had pp 과거 완료고요. 여기는 have pp 무슨 완료?
현재
현재 완료. 이게 중요하다 그랬다. 이거 왜 그런지 기억나?
아니요.
봐봐, 봐봐. 지금 이 이야기의 기준이 언제야?
집 와서
기준이 지금 옛날 얘기하는 거야. 옛날에 여행했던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기준이 과거라고요. 기준이 과거인데 얘들아, 잊을 수 없는 것들을 경험했었던 건 언제부터야? 이 앞문장이 없으니까 좀 그렇다.
대과거.
그 이 앞문장 보면 그거 나오지. 집에 왔다.
응.
집에 왔다가 나오는데 집에 온 게 언제야?
현재.
과거잖아. 그치? 근데 경험한 거는 언제야?
더 과거.
인도니까 더 과거죠. 그래서 대과거고요. 여기는 왜 현재 완료야? 여기는 옛날부터 지금 현재 말하는 시점까지 생각해 본 적도 없는 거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요거는.
너무 하얀색이 적어놨어.
근데 목적어 생략이에요? 아니, 목적어가 저기
그렇지. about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that이 목적격이죠. 마지막.
No, no.
이거 하고 외우고 가요?
맨날 마신다.
인, 인거도 해요?
맨날
아, 시간이 될까?
원부였어.
아니요.
개 싸비리.
일단 일단 해보고요.
개쌉시비.
일단 시- 이거부터 시험 보고 하자. 자, 마지막인데 별표 두 개. 제일 중요하다.
이게 어,
별표가 안 들어간 거 하는 게 빠름. 별표 안 들어간 거 하는 게 빠름.
별표 두 개. 자, 이거는 왜 중요하냐? 파란색 뭡니까?
나는
Not only but also.
Not only but also죠. 자, 일단 해석하고 하자.
개쌉기름.
여기 봐봐. 자, 해봐 해봐. 인도는 주었다. 우리에게 뭐뿐만 아니라 독특한 chance가 뭐야?
기회.
기회.
기회뿐만 아니라 그 다음 부정사가 chance 꾸며줘. 어떤 기회?
경험, 경,
탐험할 놀랍게 아름다운 장소를 탐험할 독특한 기회뿐만 아니라 그 다음 B봐, B.
장소.
The chance to learn, 배울 기회 또 주었다죠. 뭐에 대해서 배워? Completely different culture, 완전히 다른 문화와 그것의 tradition, 뭐야?
전통.
전통에 대해서 배울 기회도 우리에게 주었다. 잠깐만, 하나만 하나만. 왜 노란색 쳐놨죠?
정렬?
그렇지. Not only A, but also B에서 A랑 B는 모양이 어때야 돼?
같아요.
똑같아야 돼. 그래서 A, B 보시면 chance to, 여기도 chance to 똑같죠? 병렬. 어. 이건 진짜 중요한 거야.
너무 길어.
어, 여러분 문장 구조를 기억하면서 외워야지 그냥 무조건 외우면 안 돼. 그러면 바로 까먹어.
왠지 내가 바로 까먹더라.
음, 왠지.
이거 그냥, 무, 그냥 무조건 외우면 니네 오늘 집에 갈 때 잊어버려 이거.
집에 갈 때가 왜요? 오 분 뒤에 까먹음.
오 분 그래.
<laughs> 왠지.
왠지.
그러니까 여기 끊어 읽기 어디서 하는지 잘 봐. 그리고 뭐가 뭘 꾸며주는지 잘 보세요.
어, 옮김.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외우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빨리 끝낸 사람은요, 아까 전 숙제도 풀어보시고.
네, 쌤.
밀면 돼요.
응?
나
시험 이거 끝나고 뭐해요?
이거 빨리 해?
시험 끝나고
다 됐나?
숙제 푸는 거야. 숙제 풀고 질문하는 거야.
아, 네.
밥 먹으면 안 돼요?
여섯
날라가신 건 줄 알았는데.
네?
밤 또, 또, 또 한 시간 있다 올라 그러지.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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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아니, 근데 밥 먹는데 한 시간이면 짧은 건데.
어?
이거 보는 거예요?
어, 그거 외우는 거야. 다.
네.
너, 너 어제부터